EV3 요즘 잘 안 팔리고 재고가 남는다는데 지금 사도 될까요? 네, 지금 아니면 이 가격 못 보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. 왜냐면 해외 전기차들의 파격 인하로 이십육 년 일월 판매량이 칠백 대까지 떨어졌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이브이쓰리를 가장 싸게 타는 법 바로 알려드릴게요. 사실 차 자체는 괜찮습니다. 롱레인지 기준 복합 주행거리가 오백일 킬로미터라 여유 있고 출력도 이백일 마력이라 일상에서 답답함이 없습니다. 기존에는 추가 옵션이었던 페달 오조작 방지 보조와 가속 제한 보조가 이제 전 트림 기본으로 들어가면서 기본 사양이 한 단계 올라갔습니다. 그 외에도 인기 옵션들도 빵빵하게 챙겼고요. 근데도 판매량이 떨어지다니 이상하죠? 그 이유는 현재 이십육 년 전기차 보조금의 기준이 바뀌면서 수입차들이 가격을 확 낮췄기 때문이에요. 그러다 보니 이브이쓰리랑 실구매가 구간이 겹치면서 경쟁이 붙었고 그 결과 판매량이 칠백 대까지 떨어지게 된 거죠. 실제로 롱레인지 에어로 견적을 뽑아볼게요. 보조금과 기아 혜택까지 다 받아도 차값은 사천육백만 원대, 월 납입은 거의 백만 원대가 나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. 보험료와 세금 같은 부대 비용까지 더하면 체감 월 부담은 백이십만에서 백사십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전기차는 신형이 나오면 중고 시세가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감가도 무시하기 어려운 변수죠. 그래서 이브이쓰리는 싸게 사는 법보다 리스크를 덜고 타는 법이 중요한데요. 그럴 때 많이 이용하시는 게 특판 출고입니다. 이 특판은 대량으로 선구매한 물량이기 때문에 보조금이 적용되어 있어서 예산 마감이든 어느 지역에 살든 상관없이 조건만 맞으면 보조금 가장 많은 지역 차량으로 출고받을 수 있습니다. 여기에 대량 구매 특판과 기본 적용, 차량가의 십 퍼센트 부가세 면세 혜택까지 받아서 최대 이십 퍼센트 할인이 가능해요. 롱레인지 에어 기준으로 약 팔백팔십만 원 할인받을 수 있는 거죠. 중고차 값인 잔존가치를 미리 빼고 계산하니까 실제 내는 월 비용도 확 낮아집니다. 거기다 자동차세, 보험료 같은 부대 비용까지 월 납입금에 다 포함되어 있어서 추가로 나갈 돈이 없죠. 현재 자사에서는 명절 한정 특가전 진행 중이라 조건이 맞으면 이브이쓰리를 월 이십만 원대라는 말도 안 되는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어요. 이 특가전은 한정 수량이라 재고가 빠지면 동일 혜택 적용이 어려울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주세요. 사고와 보험료 걱정도 해결됩니다. 사고가 크던 작던 면책금 삼십만 원만 내면 회사에서 사고 처리를 책임지기 때문에 보험료 할증이나 추가 수리비를 낼 필요가 없습니다. 그렇지만 내 차의 감가까지 걱정되시죠? 자사에서 진행하는 오삼 프로모션을 이용하시면 오 년 계약으로 매달 이십이 퍼센트 낮은 비용으로 타다가 삼 년 후 위약금 없이 반납하면 됩니다. 주행거리 제한도 없어서 출퇴근, 장거리 이동이 잦은 분들도 감가 걱정 없이 마음껏 타다가 더 좋은 신차가 나오면 위약금 없이 바로 반납하고 갈아타면 되는 거죠. 게다가 자사는 전 직원 연봉제라 수수료를 단 일 원도 내실 필요가 없어 타사 견적보다 저렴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첫 달 삼십 퍼센트 할인 혜택도 함께 진행하고 있으니 이 모든 혜택을 포함해서 EV3 견적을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